들고 가면 안 되는구나.
나의 패배를 인정한
1승 1패. 덥다 더워. 갑시다 갑시다. 용드루이드 덱인데 오늘 승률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괜찮았어요. 근데 아, 이번엔 또 어떻게 될지. 구루미님 안녕하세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전사 손놈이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 덱이랑 손놈이랑 안 해봤는데 아, 손님이 유리할 텐데 분명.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처음 선패는 나쁘지 않네. 괜찮네. 괜찮은데 어허, 이러면 그냥 때려야지 뭐.
자연을
이럴 때 굶주린 용 같은 게 있어야 좋은데. 구루미님 감사해요. 다음 팟도 추천 눌러주시면 고맙거든요. 다음 팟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나온 애들 왜 이러지 도대체? 때려야지 뭐 이거.
PC130 정신분열기 작동.
도끼 끼고 때리겠죠? 박밀? 박밀 전사야? 근데 박밀을 여기다 쓴다고? 왜? 어째서? 아, 근데 나 손패 너무 말렸다.
자연을
큰일났다. 허공남무님 안녕하세요. 3딜 맞기가 싫었다라고 밖엔 볼 수가 없는데 저는 일단 잘 모르겠어요. 7콰수인 안녕. 아, 이거는 불안불안한데? 잠깐만. 아, 요건 좀 불안한데. 내가 개손해볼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여기서 내가 아까 정신지배 기술자를 안 냈어봐. 그럼 이거를 아휴.
이걸로? 아니, 아니야.
고통이 나를 부른다.
어? 주문 없나? 마격 박밀 없나? 소돌. 소돌. 설마 여기다 소돌에 마격 쓴다고? 아, 달리네 그냥. 달려.
BJ 블라스트님 안녕하세요. 요거는 뭐 그냥 침묵하고 3댐으로 잡죠. 아, 잠깐만, 3댐 침묵 2댐으로 그냥 잡는다. 아, 침묵할 거야. 침묵하고 잡고 가자. 그렇게 갑시다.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침묵하고 3댐으로 잡아요 그냥. 아, 이것도 제가 좀 손해봤어요. 때리고 도끼. 제가 일단은 이세라가 나올 건데 상대방이 마격 한 장, 박밀 한 장 썼기 때문에 지금 또 저격기가 있을지 좀. 아, 근데 이거 쓰고 싶다. 이거 쓰면 잡을 수 있는데. 용 쓰면 이거 못 쓰는데. 아, 이럴 때 너무 제일 고민돼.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타이밍 이세라 나가요.
내 삶은 세계가 전율한다.
깨세라 좋아요. 자, 마격 한 장, 박밀 한 장 썼어요. 여기서 이걸 제거할 카드가 또 있어? 설마?
제가 막아드리죠.
와, 와, 뭐냐? 다 있어. 박밀 두 장 다 썼고 마격 한 장 썼고. 아, 리산이 형 좋네요.
로스들의 힘이 안겨주는구나.
근데 제가 손패가 하수인들이 그렇게 막 필드를 강력하게 잡을 수 있는 하수인들이 아니어서 그게 좀 문제예요. 한번 나이사 있고 천벌. 자, 이러면 천벌로 먼저 한번, 아니지, 그냥 아, 나이사를 쓰지 말까 여기다. 휘둘 천벌로, 아니 아닌 것 같아. 뿅 쏘고. 행운담님 안녕하세요. 자군 옆 1댐. 어휴, 죽을 수도 있지. 설마 죽겠어? 타우리산 4데미지 여기다 들어가겠어요? 설마. 어? 설마. 어휴, 깜짝아.
사냥감 도착 완료.
햄파도적도 하긴 하죠. 근데 지금은 햄파도적으로 전설 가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일단은 용드루이드 덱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깨세라 너무 사기예요.
어서 일해라.
감독관 나이사? 아니면 더블 그렇지.
어서 일해라.
네파리안 좋네요. 근데 또 네파리안 내면 또 얘 못 내잖아. 쓰고 싶은데. 쓰면 안 되나? 아이고, 아이씨, 쓰고 싶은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파리안 나가야지.
전사여, 네 약점이 되리라.
뭐 이 정도면 뭐 짭짤하구만. 어? 야포 휘둘 킬각이었다고요?
사냥감 도착 완료.
아, 그러네. 아, 제가 이거 실수했어요. 자운야포는 생각했는데 이거 코스트 줄어든 거를 생각을 안 했어요. 나이사? 난투 쓸까? 난투를 쓰고 황금직업 저 두 개였던 걸로 아는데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이러면 어떨까?
24 데미지 줄 수 있었죠. 뭐야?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한다.
필살기력을 써야 되나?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배찌님 안녕하세요. 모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가 25였어요? 아, 킬각 맞았다고 하네요. 제가 실수한 거죠. 어쩔 수 없지 뭐. 어떡하겠어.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존스. 주영주영님 안녕하세요. 존스. 네, 방송 좀 오랜만에 켰어요. 반갑습니다.
내가 꿈을 세계가 전율했고
어? 수고하셨습니다. 방심하셨네.
자연을 위하여.
내가 이겼네.
아, 그대가 이겼네. 아, 용드루이드 좋아. 나쁘지 않아. 약간 상대방도 용드루이드가 아니었을까요?
아, 정신 차리고 해야지. 정신 차리고 합시다. 정신 차리고 할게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오랜만에 해서 그래도 재밌네. 채팅 좀 많이 쳐주세요. 저도 채팅 보는 맛에 방송하는 거라서 사실. 상대방분도 드루이드.